토비와 갈치. 갈치 일로와. 창문 열어줄게. 일로와. 여기 여기 여기. 자, 창문 보세요. 어떠신가요? 구름 너무 예쁘다. 갈더프 갑시다. 노을이 미쳤고요. 바람을 즐기는 남자. 나는야 갈치. 우리 근데 어디가? 가자. 뛰어놀 수 있대. 야, 발 해줘, 발 해줘. 발 빠졌어. <laughs>
갈치 앞발 고장났어? 앞발도 잘라야 되겠구만.
어, 잘라야 될 것 같아. 아빠 고장났어.
바보처럼 있지 말고. 아니 고장났어.
아픈 거 아니야?
어?
발 쪘나? 안 쪘구나. 가자.
가자. 그냥 고장났어 발이.
노을 너무 예쁘지? 핑크 노을. 귀여운 나의 신발. 휴. 진짜 이거 완전 푹신푹신. 힐라꺼. 아, 여기서? 큰 강아지 풀어놓으면 좋아하겠다.
그래서 딱 생각했지. 아, 갈치 풀면 되겠다.
아, 근데 여기 큰 강아지 산책하기 좋겠다. 꼬리가 너무 짧아가지고. 올라! 갈치 올라! 아치. 일로와! 아. <laughs> 누구 같아? 갈치야, 저 사람 누구야? 빨리 가봐, 갈치야. 누군데?
들어가야지, 들어가야지, 들어가야지. 손, 손.
오, 오, <laughs> 어, 어. 거기에다 오줌 싸시나요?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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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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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 몸에다가 뿌린다. 어이구. <laughs> 귀여워.
야, 따로 뭐?
어, 너 따라가는 거야, 지금. <laughs> 하지 말래.
왜?
춤추지 말래.
왜 아무것도 못하게 하는데? 무시대가.
하지 말래. 춤추지 말래. 또 간다. 뭘 하러 간다. 나는 율무차.
진짜 오랜만이다.
응, 완전.
이건가?
응, 율무차. 헐, 대박. 율무차가 나옵니다.
아, 조금.
핫초코보다 율무차가 맛있어. 나왔나봐, 나왔나봐. 대박. 아, 좀 아쉽다. 조금 더 달달했으면 맛있었을 것 같은데.
옛날에 두 잔 사가지고 한 컵에 두 잔 다 부어 먹거든.
원래 그래야 돼. 맛있어? 핫초코? 핫초코 무슨 맛이야?
율무차인데?
<laughs> 핫초코 먹는다며.
율무차가 더 맛있다며.
그치. 핫초코보다 율무차가 더 맛있지. 아, 따뜻하다, 몸이.
아,
이런 거 하나 올려놓자.
이런 거 맛있네.
이거 하나 올려놓고.
이게 좀 더 크네? 아닌가?
우와, 이거 어때? 책상에. 이거 얼마야?
쉬워.
1,000원. 이거 좋아.
아, 안 돼.
아, 이거 하자. 이거.
그래.
<laughs> 다이소 역시 최고야. 이런 거 다 있어서. 귀엽다. 이렇게, 이렇게.
응.
가자. 갈치 인형. 갈치 뭐 사줄 건데 절로 갈까?
좀 신선한 거 없나?
강아지 코너로 가자, 그러면.
이런 거.
가지 하나 더 사.
당근?
당근 말고 가지.
아, 이거 사자.
그래. 응, 끝. 갈치 거 끝. 움직여봐. 어, 움직인다. 우와, 움직인다. 맞지?
신기하다.
와.
1인 1 랍스타, 그치? 파스타 2개, 이건 짜자잔, 불고기 치즈 크러스트 피자. 맛있겠죠?
잘 먹겠습니다.
네. 맛있어. 어때요? 삑삑 소리 주인. 삑삑아, 갈삑삑. 로제 맛있어? 그렇다, 로제를.
로제 세워놓으면 더 맛있겠다.
다음에는 그렇게 해볼까?
맛있지?
짠. 뭐 한 거야? 핫소스랑 파마산 가루를 이 치즈에 이 소스에 찍어서.
파마산가루.
맛있다. 피클이 빠지면 안 돼. 피클. 갑자기 오늘 피자가 땡겼어.
맛있어.
임실 치즈 크러스트 피자 먹어봤어?
응.
나는 제일 좋아하는 게 임실 치즈 크러스트 피자. 불고기. 나 피자 별로 안 좋아하지만, 응! 삑삑 왔다. 얘는 당근 먹고, 우린 피자 먹고. 맛있어? 나 짜줘, 갈릭 디핑. 이게 맛있지. 이게 찐이지, 이게 갈릭. 응. 아니, 전갈집 웬일로 먹을 거 있는데 저 인형이 빠져가지고 오지도 않아. <laughs> 환원 안 받지? 진짜 진짜 개존재탱이야. 제발 한번 봐줘.
시즌 1부터?
시즌 1부터 진짜 재밌어. 근데 그 남자 지금 좋아하거든, 엄청. 주인공. 걔가 하는 말에 설레가지고 잠이 못 자, 요즘에. 진짜 재밌어. 이게 쉽게 하는 게 있어. 예, 저 사람들은 아마 여기 이렇게 손을 이렇게 넣어서 자르겠지? 여기 잘라, 꼬리를. 이렇게. 그리고 나서 이 포크 있지? 얘를 좀 펴, 이렇게. 그리고 이렇게, 이렇게 쑤시면 대박이지? 이렇게 나오는 거야. 대박이죠?
맛있겠징. 먹어봐 한번.
Good.
오늘의 아침은 뼈해장국.
바람 소리 미쳐 미쳐.
캠핑에서 못 먹는 음식 다 먹고 있어 우리.
홈캠핑.
우리 홈캠핑 중. 큼직큼직한 뼈다귀탕. 이렇게 야들야들해야 돼 뼈다귀탕이, 맞지?
어.
이렇게. 맛있다. 짜증나는 맛이야. 너무 맛있어서. 너무 맛있다. 오늘은 바다가 안 보이네요.
저쪽에 가면 보여요.
안 보여요. 바다 안 보여요.
저 가면 보여. 기다려봐.
알겠어요. 바람이 많이 불어가지고 파도가 세나봐.
보기만 해도 좋다. 우와.
우와. 참혹한 현장. 우리가 이래서 캠핑을 안 했지.
안 하길 잘한 듯.
응. 바람에 다 날라갔어 텐트가.
응.
여기 또 어디 신상 카페야? 입구를 찾거라.
이쁘요.
예. 트리다 트리 트리 트리다. 빵을 먹자. 어. 하나만 먹자. 크로와상?
어, 이게 제일 나을 것 같은데.
어, 이거 먹자. 크림 팥 앙금 생크림.
어, 이거다.
그렇게 먹자. 그거. <laughs> 부위에 우리 자리. 우리 자리. 나 염색한 거 어때? 핑크.
잘 어울려, 예뻐.
핑크. 근데 이 옷 너무 잘 산 거 같지 않아? 이 옷 너무 귀여워. 나이키. 헉, 드디어 빵 비주얼이 보이군요. 맛있겠다. 아메리카노랑 찰떡.
그래서 아야를 먹을 수밖에 없었어.
맛있다. 근데 솔직히 크로와상과 생크림을 배신하지 않아. 바삭바삭한데 생크림 맛있어. 맛있다.
되게 빵 맛있네.
안녕. 가자.
이렇게.
응, 좋아. 떡볶이 맛집. 여기 내장이 있어서 좋아. 와인을 사들고 가보자.
생크림을 봉다리에 넣어. 우린 짤주머니가 없으니까. 좋아. 진짜 조그맣게 잘라야 되는데 가능할 수 있어?
잘라. 잘라 이거. 안 잘랐어 아직. 보여 여기?
응.
됐어?
아니 더 해야지. 눌려서 밑에 눈이 되게끔 가운데다만 해, 동그랗게. 그리고 그 위에다가 짜줍니다. 산타 얼굴.
해야 거. 아니 공기가.
모자랑 여기 배에 단추. 단추 2개. 나머지는 그냥 합시다. 그냥 얼굴만 합시다. 네. 모자 그리고 단추. 짜자잔. 끝. 어때?
Good.
귀엽지? 귀여워요. 우리의 9번째 크리스마스. 갈치 너무 귀엽지? 갈사슴씨. 갈치가 주인공. <laughs> 맛있어? 갈치야 메리 크리스마스.
Merry Christmas.
예쁘지?
먹어야 돼.
먹자! 우리 초 불 끄자 같이.
응.
축하해.
축하해. Merry Christmas.
하나, 둘, 셋. 짠. 아, 맛있어. 떡볶이. 맛있어. 오징어 튀김, 고추 튀김.
잘 먹겠습니다.
냉. 순대 맛있어? 아, 소금이 없네. 나는 순대는 소금파. 너는?
나는 잡식.
맛있다. 아, 치킨?
역시 교짱. 오늘 크리스마스 음식 완벽하네.
맛있어.
작년엔 요리를 했잖아. 그러니까 시키기가 편하네. <laughs> 리필용 쌀떡.
니 밀떡 좋아하잖아.
난 떡 다 좋아해. 로제에는 밀떡이 잘 어울리고 약간 떡볶이 그거마다 다 다르게 좋아하는 것 같아. 개인적으로 빨간 거는 쌀떡을 좋아하고.
진짜 깐깐하네.
그래서 내가 널 좋아하잖아. 그중에 널 선택했잖아. 어때? 깐깐해?
음. 제일 자기 말 잘 들을 것 같은 사람 불렀잖아.
너가?
음.
너 내 말 잘 안 들어. 왜 이렇게 착각을 했을까? 짠. 빠빵. 갈치지? 우리 갈치 귀여워. 세상에서 제일 귀여워. 가자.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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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오, 나한테 흘렸어.
어머. <laughs> 방금 미끄러졌지?
야, 일로 와, 춘천아. 어.
바보. 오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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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고. <laughs> 갈치야, 그거 발 씻고 깎아 먹자. 깎아 알았지? 엄마 깎아줄게. 아니, 케이크 너무 귀여운 거 아니야, 원아? 이거 빼도 돼?
지금?
어? 초콜릿이야.
걔는 먹을 수 없어, 우리가.
아니네. <laughs> 장난감이다. 아, 초콜릿 같은데? 한번 먹어볼까, 내가? 아씨, 아니다.
안 찍을걸.
빼봐.
아이.
갈치야, 그만. 인형 저기 다 터졌잖아. 봐봐, 네가 이거 봐봐. 옆구리가 다 터졌어. 상어가 너무한 거 아니야? 다 터졌는데? 여기 거의 상어 죽였잖아, 네가. 네가. 그만해. 오늘 그만 자. 그만 갖고 놀아. 아니, 이번 딸기가 진짜 달고 맛있네.
요즘 과일 맛있대.
진짜? 딸기 완전 맛있어. 아니, 완전 새콤달콤이야, 새콤달콤. 너무 맛있어. 딸기 생크림 찍어 먹어야 되는데. 이 위에는 생크림인가? 응! 위에 생크림이었어.
그래?
그렇다면 이 생크림에 딸기를 찍어 먹도록. 저저저. 역시 딸기에는 생크림이지. 빨대 이거 이제. 이 안에는 아이스크림이야.
어때?
응.
맛있어?
음.
무슨 맛? 녹차?
메로나. 콜이네.
대박. 안녕. 딸기. 이거를 Hi. 이건 엄마 외계인인가? 엄매? 엄매?
엄마는 외계인 해봐.
손 넘냐? 슈팅스타 먹으면 나 스타 되나? 저기요, 아이스크림 못 드세요. 딸기 드려요? 맛있다. 먹어. 아구 맛있네. 갈치야, 딸기를 꼭꼭 씹어 먹어야지. 갈치야, 많이 드등. 갈치 뽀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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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뽀뽀 해줘, 뽀뽀, 뽀뽀, 갈치 뽀뽀. 에이, 성의 없게 하는 거야 그렇게? 뽀뽀. 안녕.